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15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오늘은 46일차가 되겠네요. 지금 읽고 있는 책 인간이 그리는 무늬 욕망하는 인문적 통찰의 힘, 이 책에서 오늘 읽은 챕터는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입니다. 제목을 이렇게 쓰셨길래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쓰셨나 봤더니 내용이 마지막에 시 한 편이 나오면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인간은 내가 아닌가 하는 질문을 항상 해야 합니다. 내가 나 아닌 다른 것의 노예로 살고 있지 않은가 하는 질문을 항상 자기한테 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삶은 자기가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자기 자신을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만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타인들과는 공유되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있는 어떤 힘일 것입니다. 이것을 저는 욕망이라고 부릅니다. 밖으로만 향해 있는 눈을 자기 내부를 향하도록 돌려놓고 자신의 욕망을 들여다봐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들이 합해져서 우리가 되는데 이성적인 구조 속에서는 우리의 실제성을 강조하다 보니 나의 존재성은 경시해야 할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오직 나에게만 있는 고유한 충동, 힘, 의지, 활동성, 비정형성 등의 감각 등을 욕망이라고 부르는데, 욕망은 이곳에 있는 자기를 저곳으로 끌고 가려는 힘이고 의지이며 충동이고 생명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닌 인간은 사람이 아니에요. 나를 우리라는 우리에 가두지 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람직한 것보다는 바라는 것을 하는 사람으로 채워지고, 해야 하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사람으로 채워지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보다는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채워질 때 우리 사회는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상상력과 창의성이 샘솟게 되는데 보편적 이념의 틀을 벗고 우뚝 선 자아만이 아무 편견 없이 인간이 그리는 무늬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흥얼거려진 노래 속으로 자기가 들어가 보는 일이 바로 인문학적 통찰로 나아가는 길과 같고, 이 세계의 창의적인 삶, 인류의 삶은 바로 자기만의 세계로 뚜벅뚜벅 걸어 들어갈 때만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시 한 편을 적어 놓으셨는데요. 읽어볼게요. 춤춰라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은 것처럼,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노래하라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 것처럼, 일하라 돈이 필요 없는 것처럼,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 시를 찾아봤더니 알프레드 디 수자라는 사람이 쓴 거더라고요.
이분은 잘 몰랐는데 시 내용이 상당히 좀 와닿았습니다. 마지막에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이 부분을 읽고 제목의 의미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기 위해서는 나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부분을 좀 고민해 봤는데요. 그래서 이성이 아닌 나의 의지에 따라 욕망한 것을 해봐야겠다고 또 마음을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야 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왔으니 앞으로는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아야겠다. 이 부분이 좀 많이 와닿았고요. 그래서 계속 고민만 하고 실행을 못한 게 있는데 후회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던져버리고 실행을 좀 해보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 미래의 나를 상상하며 걸어나가보자 라고 마무리 해봤는데요. 오늘 교차 독서했던 퓨처 셀프를 다 읽었는데 여기에서 저자 벤저민 하디도 그런 이야기를 강조를 많이 합니다. 미래의 나를 가지고 와서 현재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어떤 이런 메시지인데 조직 심리학자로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부분이 오늘 말씀하신 것과 좀 일맥상통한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기 위해서는 미래의 나를 끌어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후회 없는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거죠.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대충 살 수는 없잖아요. 그만큼 미래의 나를 가져와서 이러한 삶을 살게 되면은 훨씬 더 보다 나은 그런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